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게임 전문 BJ 깜찍이킬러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항상 강화를 할 때는요, 강화를 해야 되는 아이템을 먼저 넣습니다. 강화를 해야 되는 아이템을 먼저 넣고 그 뒤에 이제 강화를 실질적으로 해주는 아이템을 넣어주면 돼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축복받은 카펑클의 스트라이크 큐브를 넣었어요. 무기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를 돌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랜덤이 보면 읽어볼게요. 7랭크 축복받은 카펑클. 축복받은 카펑클은요, 강화가 성공하면 1부터 5까지 랜덤하게 강화 수치가 증가합니다. 재수 없으면 1이 될 수도 있고요. 운이 좋으면 플러스 5까지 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자, 첫 번째 시도 들어갑니다. 8이야. 안 됐어, 안 됐어. 다시 한 번. 아, 또 안 돼, 또 안 됐어. 이거 웬일이죠? 다시. 계속 안 돼. 세 번째로. 다시. 오, 13, 13, 13. 오. 잠시 가보. 돌려봅시다. 10, 성공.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무기, 그 다음에 방어류, 방어구류 모두 다 일단 8강에서 10강 이상 도전해봤어요.